네, 3강에서는 이제 CSS의 주요 속성 중에서 font랑 text랑 관련된 속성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text.html을 만들어 놓았고요. 그리고 또 이 p 태그를 다 생성을 해 놓았고 그에 맞는 선택자를 id랑 클래스를 사용해서 이렇게 놨습니다. 그래서 이 text에는 뭐 안녕하세요, hello, how are you 이렇게 한국어랑 영어랑 대문자를 이렇게 섞어서 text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이 뭐 id랑 클래스 있는 이 선택자의 text의 의미는 아무 의미는 없고요. 그냥 제가 지정을 해놓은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부터 한번 볼까요? 지금 일단 오른쪽에 브라우저를 보시면 뭐 다 똑같죠? 선택자 이름은 다 다른데 그래도 이 눈에서 보이는 text는 디자인이 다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먼저 이 font size라는 속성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뭐 쉬워요. font size 해놓고 뭐 얼마로 줘볼까요? 자, 픽셀로 줘보겠습니다. 10픽셀 정도 이렇게 주고요. 그다음에 또 font size 두 번째에서는 뭐 font size 한 뭐 2em 정도. 이 픽셀 em 이건 단위예요. font의 단위입니다. 세 번째는 뭐 얘도 2rem 이렇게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새로 고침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픽셀로 나타낸 건 이렇게 안녕하세요, hello, how are you 이렇게 나타났고요. 그리고 이제 이 EM으로 나타낸 건 이 정도 크기, 그 다음에 2REM으로 나타낸 건 이 정도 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font size를 나타내는 단위에는 픽셀, EM, REM이 있고요. 저는 주로 픽셀을 쓰는 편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 배울 건 font weight입니다. Font weight. Weight가 무게죠. 무게랑 뭐랑 관련이 있을까요? 굵기, 두께? 저는 이렇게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굵기 조절을 해볼 텐데요. 얘도 뭐 쉽습니다. font 그리고 weight를 주고 제가 bold라고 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이름이 아니라 그냥 숫자로 뭐 한 500 이렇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새로 고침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 보시면 이 text들의 두께가 살짝 변화된 것을 보이시나요? 이 bold로 처리된 부분은 정말 두꺼워졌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제가 숫자로 처리한 부분은 살짝 두꺼워졌어요. 네, 이렇게 font weight는 font의 두께를 결정짓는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제 font style에 대해 배울 건데요. Font style. 스타일은 글자의 스타일이니까 이건 아마 좀 감이 안 오실 수 있는데요. Font style 주고 여기 보면 자동으로 이렇게 italic, normal, oblique 이렇게 세 가지 옵션이 나오는데요. 뭐 normal은 그냥 우리가 항상 보는 그런 text고요. 이탈릭이 있고 oblique가 있는데 사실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italic만 주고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네, 글자가 이렇게 살짝 기울어졌죠? 사실은 이런 기능은 HTML에서 태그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뭐 워낙 표준으로는 CSS를 사용하는 게 맞기 때문에 이렇게 이탈릭체를 CSS로 지정을 해주시는 게 가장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font family입니다. Font family, family는 가족이라는 뜻인데 왜 과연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할지 감이 안 오시죠? Font family는요, 글자체를 의미합니다. 글자체, 뭐 폰트명, 서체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는데요. 뭐 일단 한번 써보죠. Font family를 주고요. Serif를 한번 줘보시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font family를 sans serif라는 속성으로 값으로 주고요. 마지막으로는 뭐 유명한 폰트를 하나 줘보죠. 헬베티카, 티카 이렇게 쓰나요? 네, 이렇게 한번 줘보고 그 다음에 저장을 하고 새로 고침을 해보면 네, 폰트가 조금씩 변경이 됐어요. 이게 serif고요. 아, 얘는 적용이 안 됐네요. 제가 실수를 하나 해서 저장하고 새로 고침. 자, 그러면 이게 지금 serif고요. 요게 sans serif고요. 요게 이제 헬베티카 폰트예요. Serif가 좀 특이한 게 있는데 이 글장식이 생겼죠. 예를 들어 삐침 같은 거 그런 게 생긴 게 이제 serif고요. 그런 게 없는 게 이제 sans serif고요. 헬베티카는 그냥 폰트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폰트와 관련된 거는 살펴보았고요. 이제 text로 넘어가시죠. 자, text에서 이제 먼저 컬러가 있습니다. 이게 지난번에도 했던 건데 뭐 컬러를 red로 주고 그다음에 뭐 컬러를 blue로 주고 그리고 뭐 컬러를 이거는 그냥 가장 기본이죠. Base 이렇게 하고 새로 고침해보면 네, 색깔이 달라졌죠? Red가 됐고 blue가 됐고 얘는 뭐 black이랑 변화가 없고요. 자, 다음으로 볼 건 이제 text align이라는 건데요. Text align의 뜻이 정렬이 있기 때문에 text 정렬, 글자 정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면 text라는 단어만 입력을 해도 자동 완성 기능이 align이 뜨죠. 그래서 저는 left를 주겠습니다. Left 주고 그리고 뭐 이것만 줄 수는 없으니까 센터도 주고 Right도 줘볼게요. 저장하고 새로 고침하면 네, 요놈은 지금 왼쪽 정렬이고요. 얘는 가운데 정렬, 얘는 오른쪽 정렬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워드 작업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text align이라는 속성은 이렇게 left, center, right라는 것을 해서 이 어느 방향으로 정렬을 할 것인지 선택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조금 어려워지는데요. 얘는 text decoration이라는 거에 대해 배워볼게요. Text decoration, decoration이 장식이죠. text에 장식을 달아주는 겁니다. 먼저 overline 입력을 해주고 text decoration underline도 해주고 decoration line through. 자, 이 지금 속성과 값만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라인이 오버됐다. 위에 라인이 있는 것 같고 underline, 라인이 밑에 있다. 그 라인이 이렇게 지나쳐간다. 이런 뜻 같지 않나요? 그리고 한번 새로 고침해보면 네, 여기 첫 번째 보면은 이렇게 줄이 text 위로 가 있죠? 이걸 윗줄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게 있고요. 두 번째는 underline이기 때문에 밑줄이에요. 밑줄을 그어주는 거죠. 세 번째는 line through, 이 취소선입니다. 취소선. 그래서 이런 거 이제 text decoration을 사용해서 나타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살펴볼 것은 text transform입니다. Transform인데 이것도 예, 많이 쓰죠. 그래서 먼저 뭐 이런 거를 제가 일단 입력을 해볼게요. 예, 에디터를 사용할 때 이런 장점이 있어요. 자동 완성해주는 기능들. 저장을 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Transform이 어떤 무언가를 변형한다라는 이름이 있죠. 그래서 글자를 변환을 하는데 upper case가 있고 lower case, capitalize 이런 값들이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새로 고침해보면 네, 뭐가 바뀌었죠? 원래 이제 이 기본 text는 안녕하세요라고 하고 hello, how are you의 맨 앞 글자 H랑 H 두 개가 대문자고 나머지는 소문자입니다. 영어에서 달라졌어요. 이 upper case를 보시면 모든 게 다 대문자가 됐죠. Lower case 보시면 다 소문자가 됐어요. 얘는 capitalize인데 첫 번째만 대문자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살펴볼 속성은 letter space인데요.
Letter spacing 해주고 제가 한 10픽셀 이렇게 줘볼게요. 그리고 새로 고치면 어떤 변화가 있을 것 같으신가요? Letter space니까 아마 글자 간격이겠죠? 간격이 어떻게 벌어지는지 한번 잘 보세요. 네, 간격이 10픽셀씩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간을 조절해 줄 수 있는 기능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두 개 남았는데요. Text shadow입니다. Shadow가 뜻이 그림자죠. 그래서 텍스트에서도 그림자를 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얘도 뭐 픽셀 단위로 주고 새로 고침해보면 얘는 좀 잘 안 보이네요. 왜 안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일단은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죠. 이거 워낙 텍스트가 좀 작아서 그림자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마지막은 text indent입니다. Text indent는 들여쓰기를 의미하는데요. Text indent를 제가 50픽셀로 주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네, 새로 고치면 50픽셀만큼이 들여쓰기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text shadow에서 좀 찝찝하네요. 이게 적용이 안 돼가지고. 네, 아무튼 뭐 오늘 이렇게 해서 굉장히 많은 font랑 text 속성과 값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이런 것들을 실습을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 직접 사용을 하시면서 손에 익히는 그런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강에서는 이제 CSS에서 정말 중요한 박스 모델이라는 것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3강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text shadow를 잠깐 까먹었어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렇게 주면 먹습니다. 네, 이게 어떤 뜻이냐면요. 그 text shadow에서 글자 그림자를 주는데 이 offset을 X값, Y값, 뭐 그림자 깊이, 색상 이렇게 주면은 네 가지 값을 입력을 하시면 먹습니다. 브라우저 보시면 네, 여기 이렇게 그림자가 이렇게 딱 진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뭐 얘를 다른 색깔로 줘도 되는데 그린 좀 보기 편하게 줘보면 네, 이렇게 초록색 그림자가 먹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걸 잠깐 헷갈렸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추가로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강은 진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